어디 있을까? 어디 있을까?
어, 이거 그 이번 거잖아.
배드.
아, 나 오늘 컨텐츠 나오는 거냐고. 진짜.
어때 도박 한번 해볼까?
나 약간 유튜버 본 느낌.
도박하냐고.
어, 초박.
얼지만 한번 봐줘.
어? 근데 색깔이 왜 저래?
아 근데 어 봐봐 봐봐 봐봐.
색깔이.
나 얼지만 해볼게.
나 근데 유일하게 딱 없는 앨범이 Outro거든?
그럼 해보자.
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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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봐.
해보자.
내가 이랬는데 또 뭐 있어?
궁금하다.
드래곤이 나온다?
불어온다 그래.
진짜 그럼 진짜
아, 진짜 너무 재밌겠다. 해봐.
잠시만.
아니야.
이게 단가? 이게 다야?
그런가 봐.
응, 다 같아.
어, 너무 서, 서럽다.
여기 초박도 있어. 근데 초박 아 난 초박 집에 너무 많아 근데.
더블로잉 있고. 아, 쌤 불안한데 나?
왜? 그런 걸 하지 마. 테스트 해.
테테테.
아직 까지도 않았다.
더블로잉 있고. 저 안에 뭐뭐 있어 지금?
지금? 할 거야? 나 이거 할 거야.
어, 나 그래.
오.
우리 셋 다 지금 그래서 나 안,
우리 도박.
도박이야?
도박 콘텐츠야 오늘.
안전한 거 하나 더 해봐야겠어.
안전한 거 뭐하게.
뭐하지? 알아서 피해 가자. 알았지? 울지 말기. 아, 비, 아 맞아 맞아. 제발 제발. 제발 누구든 나와. 그 한 명 빼고. 큰일 난다. 눈치 챙겨. 자, 내가 까? 그래. 아 뭐야 나 내 손으로 개 까면 좀 미안해서 어떡해.
벌써 까? 아니 근데 벌써 까?
그러니까. 네, 비웠어요.
잠깐만.
아, 아, 잠시만 중요한 내 세부 안 비웠어요.
이거
진짜 심각한 동감이라서 <laughs> 동감답이라 아 뭘 가려 누구든 나와.
근데 더블로잉 저거 되게 앨범 넣기 힘들지 않아?
어 맞아 맞아 맞아.
어.
갈게요. 이건 별로 이렇게 떨림이 없습니다.
여기 있나?
어, 두준이 포카 예쁜데.
아 이거 여기 있나 보다. 어 나 보인 거 같은데 누굴까?
이미 다 혼자 본 거 아니야?
아 못 봤어 못 봤어. 기가 오빠 봐봐 내가 했지. 내가 야 두준 오빠 두준 오빠 <laughs> 나 이거 두준 오빠 나왔어.
어,
내가 요섭 오빠 있거든.
두준이 없어?
어 나 없었어.
어, 나도 두준이 없어 그랬어.
요섭 오빠. 오케이 요섭 오빠 성공.
성공했다.
오.
이거는 뭐 그렇게 떨릴 게 없었어요.
없어. 타격이 없어.
잠시만요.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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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하자.
어. 두준아.
두 명, 두 명. 아유, 진짜 동문 오빠 나와야지.
야, 근데 얘 왜 이렇게 잘 까?
나 이거 되게 잘 까.
이거 진짜 안 가지는데.
나 이거 되게 잘 까.
아니 쭉 내리는데 뭘 손에 칼 닦는 것 마냥.
응. 어떻게, 어떻게 깐 거야, 얘?
어, 다른 사람들은 신기하더라고. 아, 나 여기 있나?
어디 있더라?
어딨지? 나 보기 싫은데.
앞면에 있지 않아?
보지 마.
아, 잠깐만. 여기 안에 있을 것 같아.
어 우리가 먼저 가도 돼?
어?
어디?
우리가 먼저 가도 돼?
잠시만, 어딨지? 나 여기 있는 것 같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여기 있어?
잠깐만. 어, 있는 거 같아.
잠깐만.
메카 있어.
아, 나 진짜 싫다. <laughs> 잠깐만, 여기 없지? 다시 한 번.
나 왜 심장 나 심장 소리
여기 안에 있을 것 같은데?
제발. 제발, 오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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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나 본, 잠깐만.
어? 봤다고? 어, 어, 야, 야, 어,
잠깐만. 머리 보였어.
머리가 보였다고?
머리가 물.
하나, 둘, 셋.
오, 기강이, 기강이.
누구야? 안 보여.
이걸 봤거든.
아.
야, 닫아.
어.
닫아.
아니 언니 얘보다 포카 성적이 나.
어, 진짜 포카. 나 진짜 기광 오빠 잡이. 나 동광잡이야, 진짜.
어 근데 나는 약간 두준요섭잡이야.
아, 진짜?
어.
오.
근데 나 기광이랑 동훈이는 앨범.
어, 나.
괜찮아. 아무나 나와.
어 근데 순위 같은 건 아니야.
지금 너무 웃겨. 아니야. 제발 아무나 나와주길.
아, 이게 어떻게 됐냐. 내가 까는 거 같아, 안 깠는데.
자, 가볼게. 어떻게 까?
아, 좋아, 좋아. 내가 까줄게.
어떻게 까는 거야? 노하우 좀 알려주세요. 아니, 혼자 까지 말고 알려달라고.
어, 뭐. 그냥 이렇게 밀, 밀고 내리면 됩니다, 힘으로.
어, 네?
여기요.
제가 이따 한번 밀고 내려보겠습니다.
아유, 네네, 해보세요.
어떻게 하는 거야? 짜란. 어, 두준이 이쁘다.
어, 두준이. 어!
이건 그냥 있는 거잖아.
이거 원래 있는 거야.
그냥 있는 거 맞지?
어, 제가 이제 볼게요.
아닌가?
원래 있는 걸걸?
없지?
어디 있어? 어, 어디 있니?
자, 자.
얘 있지, 원래. 왜?
어, 있어, 있어.
아, 있어? 어.
봤, 봤다, 얘.
아니, 안 봤어, 안 봤어. 이렇게 있어.
자.
이렇게 뒤집어서 봐야 돼.
어, 본 거 같은데?
어, 이렇게 뒤집어서 빼.
자, 하나, 둘, 셋.
이게 뒷면이야.
어? 어?
누구야? 다행이다.
야, 동포에게 동훈이 짱이다.
이거 없지?
이거. 없어, 없어.
오.
이거 포카라니까?
이봐, 나 두준 오빠.
모든 우주의 기원을 담은.
뚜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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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뚜멍.
아, 뚜멍이 기운이 좀 센 것 같아.
그치?
어.
뚜멍이가 세.
역시 아무래도 용감한 강아지라.
아,
안 되지.
선생님, 선생님 되지 않아요.
아니, 좀 노하우 좀 알려주세요.
아니, 근데 아웃로가 흐물텅 흐물텅 거려.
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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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어, 얘는 안 되네?
아, 얘는.
아, 얘는 쉽지 않네.
어, 어디, 왜, 나 얘가 너무 약해.
어, 야, 웃겨, 지금.
아. 아.
스킬이 달랐구나.
아, 나 눈물 나. 저기요.
자, outro를 처음 깐단 말이야.
자, 제발.
아, 제발.
첫 기억이 좋게 마. 보지 마.
오, 있다, 있다.
보지 마.
너 하나인가? 그건가?
두 장,
두 장. 아, 하나는 폴라.
자.
어.
하나, 둘, 셋. 이거, 아,
아, 이건 원래,
아, 이거는 어.
이거는, 이거는 막.
원래 이건 원래 기. 아, 씨.
잠시만. 확인 사살.
언니, 나 뒤, 뒤를 봐버렸어.
아, 뒤인데 뭔데? 뒤 뭐 있는데?
아니, 사인을 봐버렸어.
어떡하지?
아니야, 아니야, 앨범.
미안하다.
안녕.
아, 안녕.
안녕.
그치, 괜찮은 거 맞지?
괜- 괜찮아. 폴라의 요섭이가 예뻐서 괜찮아.
예.
맞아, 근데 폴라 진짜.
예. 감사합니다.
13년을 요섭 오빠로 살다가 진짜로 아 근데 언니 나도 몰랐는데 이게 두준 오빠의 피가 흘렀나 봐. <laughs> 내가 내가 그 그 뭐야 굿즈 산 거 보니까 요섭 오빠 다음에 두준 오빠가 제일 많더라고.
아니야, 그래도 언니는.
여러분, 한잔 하실래요? 뭘로 할까?
속상한 소리 하지 마.
뭐 약간 하이라이트 예행
아 그걸 할까요? 괜찮겠어요? 아 합시다 그러면 뭐 예.
예, 형! 얘들아, 만나서 반가웠고, 뭐.
어디에 대고 하는 거예요? 여기에 대고 하는 거예요?
어. 어. 짜잔. 안녕. 안녕. 안녕.